우리 몇 번 할 차례죠?
십칠 번 오형제.
아, 오형제. 제가 분원하실 분 모집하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우리가 옛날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나라 정권에 많이 그 항의 투쟁했잖아. 어떤 분은 뭐 옛날에는 신문에 광고도 그냥 낸다고 하더라고. 조선일보에서, 동아일보에서 그냥 백지로 신문을 뿌린대. 이제 무언의 항의죠. 아, 나라에 대한, 조국에 대한 무언 항의입니다. 저도 이제 인생에 대한 한 육십 년 넘게 살아보니까 인생이라는 게 녹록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멘트에 많이 반항하는 거예요. 사실 인생에 대해서. 그래서 십팔 동작이 많습니다. 십팔 동작. 오형제도 사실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오형제. 원, 투. 제가 사실 에, 삼십 년 전에 이혼했는데 오형제 안 했으면 못 살았을 것 같아요. 정말 저의 <laughs> 어떤 날은 이제 제가 손목에서 정형외과 갔더니 그대로 간호원이 여기, 여기 이제 이렇게 찜질하는데 어, 사장님 골프 치시냐고 그러더라고요. 창피했잖아요. 그래서 어, 네, 이, 저처럼 이런 분 많이 와요. 그랬더니 많이 오는데 골프 치셨는데 그분들도 아마 <laughs> 그 이제 십팔 년 지기한테 야씨 나 이랬더니 그럼 왼손 하래? 근데 왼손은 습관이 안 돼가지고. <laughs> 자, 오형제 진짜 중요해요. 안세진이 열두 가지 동작 중에서 오형제를 제가 골라놨어요. 오형제. 자, 사 번 진짜 중요해요. 사 번 발. 이건 쉬는 거야. 이거를 잘해야 아, 남성이 이렇게 돌 수도 있고, 아, 여기서 앞에 와서 이렇게 남성이 사 번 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도는 거야. 이 사 번 발이 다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여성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것도 그래서 사 번 발을 제가 오형제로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오 번 발이에요. 오 번 발. 오 번 발은 이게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오 번 발은 이렇게 돌리는 건데, 그래서 다섯 가지 발을 제가 오형제로 묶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보내서 얘기하죠. 오형제는 중요한, 어, 다섯, 오 번 발은 중요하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오 번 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고 다시 감고 이렇게 이렇게 오 번 발이 굉장히 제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제자리. 자, 이제 세 놈, 어, 세 번째죠. 세 번째, 세 번째. 그 요거는 이제 따라가기, 따라가기, 따라가기는 진짜 중요해요. 여성이 이렇게 우리 지금 이 선생님 막 돌리죠. 근데 다행히 이 선생님 이렇게 도는 거를 해서 부담 안 갖는데, 무도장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도는 거를 싫어하는 분이, 여성분이 진짜 오십 퍼센트예요. 딱 잡으면 싫어한다고. 안 돌아. 어, 안 돌아. 이렇게. 예.
이렇게 강아지 키워보신 분은 알까요? 가야 되는데 이놈이 안 오봐. 짜증나죠? 안 움직인다니까 강아지가. 에, 아실 거예요. 근데 무도장에서도 돌릴 때 여자가 안 돈다고 미친다고. 아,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지금처럼 이렇게 막 돌려야 돼. 막 돌려야 되는데 여자가 돌기 싫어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따라가기 발을 쓰셔야 돼. 그때 중간에 손 놓고 나갈 순 없잖아. 그래서 강아지 집에 안 따라온다고 버리고 갈 순 없잖아. 달래서 데리고 가야지. 춤도 마찬가지야. 여자가 돌기 싫어하면 여기서 이렇게 모시고 가는 거야. 돌지 않게끔. 여자를 이렇게. 그리고 이제 손 놓으면 돼. 노래 끝나면. 굳이 여자가 안 도는데 굳이 막 갈 필요는 없어. 아, 춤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스트레스 풀려고 배우는, 추는 거니까 굳이 여자가 안 도는데 뭐, 그 다음 여자 기다리겠으니까 그냥 그 대신 한 곡은 끝내야 되니까 예의상. 그럴 때 따라가기 엄청 중요해요. 이 따라가기 스텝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자를 모시고 가는 게 바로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만 할 수는 없잖아. 여자가 돌기 싫어하는데. 그래서 이제 백 스텝 필요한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또 여자를 돌리지 말고 이렇게 여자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거야. 이게 다 이거 보세요. 이게 돌리는 거예요. 지금 이게 돌리는 거지. 이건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걸 아셔야 돼. 어떤 분이 이것도 돌리는 걸 착각하는데, 아, 이게 돌리는 거야. 이렇게 여자 돌잖아. 이거는 딱 잡고 여자가 워킹 주는 거야. 백 스텝을 이렇게. 네, 여자가 안 도는 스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기 싫어할 때 이걸로 빠져나가는 거야. 네 놈이죠. 네 번째. 마지막 한 놈 남았어. 틀어주기. 자, 틀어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 이거 그러니까는 여자가 돌기 싫어하는 여자는 요런 걸로 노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근데 실전에서는 막 기억이 안 나. 오랜만에 무도장 가면은 예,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이, 사실은 예, 저도 어, 잘 못해요. 자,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일 번 발로. 틀어주기는 다시 보시면 안세진 일 번 발로 와가지고 이렇게. 아, 지금도 착각하시는 분 계셔? 아, 이거 이게 도는 걸로 알고 있다고. 이건 도는 거 아니에요. 예, 도는 거는 여기서 이건 도는 게 아니고, 아, 이게 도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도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여자 워킹 살짝 들어준 거예요. 근데 예, 간혹 가다 이렇게 도, 이게 도는 거예요. 도는 거는 여기서 여자를 이게 돌리는 거예요. 이게 돌리는 거예요. 어떤 여성분은 심지어 이것도 자기가 돌리는 건 줄 알아. 이것도 자기가 도는 건 줄 알아. 그러니까 민간. 어, 뭐 어쩔 수 없죠. 저, 저도 나이 먹으면 다 깜빡깜빡거리니까 이게 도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걸 몇 번 했더니 옛날에 아저씨 너무 돌린대. <laughs> 싫어, 싫어. 진짜. 나는 뭐 그것도 명색이 춤선생인데, 예, 여자 부킹하자마자, 부킹하자마자 돌리진 않겠죠. 저도 어, 가르치는 그래도 교사인데, 하긴 요즘 또 교사들이 원조 교재 많이 한다 하더라고. <laughs> 그 원조 교재는 이십 세 미성년자를 하는 게 원조 교재죠. 근데 교사들이 많이 한다 하더라고. 나는 진짜 신문에 나왔어요. 제가 만든 얘기가 아니고 어, 신문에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 그러면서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이런 학원에 취직하거나 학원에 이렇게 종사하려면은 그 경찰서에서 그 원죄 교제한 놈은 아예 취직이 안 된대. 학원법에. 예, 예. 그 미성년자 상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다 경찰서 조사 들어갔어요. 어, 이 학원 할 때. 어, 신원조 다 들어가고. 그래서 다행히 예. <laughs> 아줌마들만 상대하다 보니까 <laughs> 삼십 년 동안 아줌마만 상대하다 보니까 걸렸어. <laughs> 걸렸어. 아, 자, 나 그런 거 몰랐어 진짜. 학원 할 때 나 그런 거 몰랐어요. 그냥 춤선생만 할 줄 알았지 그런 신상조회가 경찰서 들어가는지 몰랐어요. 써 이렇게 쓴다고. 우리 조사는 경, 이렇게 확인서가 있어. 나중에 학원 하실 분 아세요? 위는 그 경찰서 청소년 상담 들어가도 학 경찰서 이렇게 쓴다고. 자, 인사. 그러면 이제 거기 통과되면 학원증이 나와. 여기 학원증이 있어요, 여기. 근데 거기 왜 얘기가 나왔죠? 십 분 되겠다. <laughs> 다행히 저는 아줌마들만 상대해가지고, 아, 이게 그러니까 나도 선생인데, 제가 선생인데 아줌마 부킹해서 인사하고 바로 해서 이게 돌리진 않단 말이야.
돌지 않아.
근데 어떻게 했다?
너무 돌렸다고.
어, 이걸 돌리, 나는 이렇게 해서밖에 안 해. 진짜 이거 너무 억울한 얘기. 한 번, 편안하게 두 번, 딱 세 번째 하니까 아줌마가 갑자기 너무 돌린대. 어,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여자분이 어떻게 걷냐면은 그다음부터는 이렇게 안 걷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걷는 거야. 돌기 싫다고. 진짜 싫어, 싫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여성분이 우리 이선생님처럼 이렇게 걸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돌렸다고 이렇게 이 돌리는 거 이거거든. 이거. 이렇게 안 했어요. 분명히. 지금 선생이잖아. 물론 이제 선생에는 뭐 하는 선생도 있지만. 근데 세 번째부터는 딱 열여덟 걸음. 이 여섯 걸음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한 세 번인가 네 번 됐는데 그다음부터는 너무 돌린다고 여성분이 이렇게 하는 거야. 말처럼 딱딱 흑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중간에 손 놨어. 진짜. 내가 웬만해서 손을 안 놓는데, 아, 그럼 죄송합니다. 안 맞네. 진짜 싫어요. 아마 저 같은 경우를 못 겪으신 분은 아직 여자 더 잡아야 돼. 여자를 천 명 이상 넘, 그러니까 천 명 단위도 넘다 보면요. 세상에 별 여자 다 걸려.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아직까지 제 스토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분은 아직 여성을 덜 잡은 거야. 자, 틀어주기. 자, 시간 관계상 오형제 마지막입니다. 이것도 여성을 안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안 돌잖아. 안 돌잖아. 여성이 돈다는 거는 이게 도는 거야. 이게. 이게 도는 거야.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거야. 그 심지어 남자분도 모르더라고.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형제가 너무 중요해가지고 제목이 뭐죠? 이 선생님? 제목 써놨죠.
칠, 십칠 번이요?
제목 맨, 맨 위에 제목 큰 제목.
맨 위에
지금 맨 위에 큰 제목.
지루박 중요 연결, 연결 동작.
그렇죠. 몇 가지 동작?
<laughs> 열여덟 동작.
아, 예. 너무 중요해서 이 오형제를 넣었어요. 여자도 모르고 남자도 모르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이제 십팔 번 남았네요.
네네.
그거 다음에 구독해 놓으시고 계속해서 이게 실화입니다. 제가 말한 건. 그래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